제 친구가 런던으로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트에 장을 보러 왔거든요. 오면은 떡볶이 만들어 먹을 것 같은데 당면을 좀 살까 하는데 어, 중국 당면 같은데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네. 저 지금 공항에 도착을 해가지고 우버를 타고 오는 중이에요. 제가 여기 온 지 두 달이 됐거든요. 근데 빨리 올지 몰랐어요. 그리고 제 짐 택배로 못 보냈던 짐들이 좀 있었거든요. 캐리어에 가지고 오기로 했어요. 진짜 세상에 이런 친구가 어딨나요? 쿠팡으로 제가 조금 주문한 것들이 많은데 택배 사진 내 보내달라 했거든요. 보고 빵 터졌어요. 왜냐면 너무 막 쿠팡 용지랑 너무 많은 거예요. 어, 그래도 다 들고 와준 친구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세상에 이런 친구가 없을 거야. 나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옛날에 같이 여행 갔던 게 푸켓 여행, 거기서 더 엄청 친해졌거든요. 저는 이제 친구 마중 나갈 준비를 해볼게요. 마중 나가러 이제 나가볼게요. 저 차인가 봐.
Uh, can you just check if the transaction got through, like card? Because like,
그쵸, 내가 들게요. 캐리어 두 개 가져왔네?
어, 아니 짐, 어, 모자라가지고. Thank you so much. Uh, yeah, can you just check please? I think so, yeah. Oh, okay, okay. Bye.
너 진짜 너무.
것 같아, 거.
아니 근데 좀 그렇게 안 피곤해 보인다. 잠 좀 잘 잤나?
나, 나 완전 개잠.
그래? 잠을 잘 못 자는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좀.
일단 짐을 풀어볼까요?
어.
어, 이건 뭐야?
아, 그거 이렇게.
아, 이거구나.
이거 거의 이거 그냥 다 거의 너 거야. 여기 여기다 그냥 연다?
어, 열어, 열어, 여기 다 치워봐. 음, 고마워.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이거 사왔어요, 슬비가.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필요했거든요. 네, 브이로그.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커? 엄청 크네? 나, 나 그냥 요만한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근데
근데 이게 가벼우니까 이거는
거긴 좀 더 가벼운 거.
Oh my god. <laughs> 이것도 내 거야?
이쪽도 다 넣고.
입니다.
이딴 거 왜 시킨 거지?
<laughs> 아니, 언니 이거 진짜 왜 시킨 거냐면 여기도 파, 팔아.
그지?
파는데 이게 뜯으면 질이 안 좋아. 이게 뜯으면은 이렇게 뜯, 조금 살살 해도 갑자기 찍 찢어지는 거 있지. 비닐도 그냥 뚝 찢어지고. <laughs> 이딴 거 왜 시켰니? 이건 속눈썹. 와, 감자 전분.
여러 개 엄마, 엄마, 그분 엄마.
음. 아, 맞아. 이 된장. 이거 진짜 제일 필요했어.
나 진짜 그거 갖다 버리고 싶었는데 저먹다 진짜. 아, 그것만 딱 버리면 다.
<laughs> 갖다 버리고 싶어. 아니, 이게 진짜 좀 무겁긴 하다.
응, 응, 진짜 뭐. 근데 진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는 헤어 에센스거든요. 이것도 같이 보내달라고 했어요. 이거 택배로 보낼 수 없다 해가지고 친구생이 친구한테 전달해 친구가 가져온 거예요. 왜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처음 보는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가, 갈기.
<laughs> 이렇게.
오, 슬라이서.
이게 너무 편해.
우와.
왜냐면 내가 마늘 이거 썰다가 손도 같이 썬 적이 많거든?
음,
이거 마늘 넣어야 맛있는 거 알지, 언니?
신기하다. 우와. 나 완전 마늘 공주인데.
<laughs> 마늘 공주야?
진짜 마늘 킬러 마늘. 그냥 생마늘, 우리 생마늘 고추 막.
나도, 나도. 아, 맞아, 맞아. 생마늘 좋지. 마늘 좀만 더 넣어야겠다. 나 마늘 좀 이 정도만 오버하지 말고 이 정도만 해주고요.
이거 진짜. 음,
자, 이제 면이 끓을 동안 얘를 끓을, 얘를 좀 볼륨을 좀 넉넉히 눌러줘요.
음.
음.
없는 게 없네.
아, 응.
아, 페퍼론치노.
어, 페퍼론치노 넣어주고. 근데 너무 면이 푹 익힌 걸 안 좋아해서. 이거 장난 아니지? 오늘 양파채가 맛있겠다.
음,
응?
이게 진짜 신기한. 귀엽다, 되게.
그치, 이거 슬라이서 나 엄청 한국에서 잘 쓰던 건데 이걸 내가 가져왔어, 캐리어에.
되게,
이거를.
아, 되게 귀엽다.
마늘만 넣으면 돼. 마늘을 근데 이렇게 자르기 힘들면 통으로 넣어도 돼. 대신 기름을 많이 넣고 이렇게 하면 기름이 모이잖아. 이렇게 해서 약간 지글지글하게. 그리고 나는 약간 이 매운 거 살짝 들어가야 맛있어. 너무 느끼하단 말이야.
음, 여러 개
이거 요리 핀셋으로 둥, 둥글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뿌려주고. 나 되게 칠리. 정말 뿌리는 게 참 많죠?
너무 약간 그냥 맨날 이렇게 수영고 해.
너무 많아. 아니, 맨날은 아니.
응,
좀만 먹어.
응, 응, 응,
반만 줄게. 어차피 많이 안 먹. 갖고 온 거 있지?
응, 응. 그리고
음, 진짜 맛있다.
이렇게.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려울까?
동적인, 동적인 것도 좀, 좀 그렇지.
그렇지. 그냥 화이트 골드 어, 그냥 화이트 골드 있어.
아, 화이트 골드 잘 어울리겠다. 나는 화이트 골드 좋아해.
도미가 와. 완전 잘 어울려.
도미는 몰라 무슨 색이었어?
확실히 골드보다는 화이트가 잘. 도미는 근데
안녕. 오늘 첫 일정은 빅벤에 갔다가 빅벤 근처에 브런치 카페를 갈 겁니다.
Mm-hmm.
베이글 좋아하시나요?
Yes.
<laughs> 예. 도쿄 베이글이라는 카페 갈 거거든요.
Mm-hmm.
거기 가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저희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Mm-hmm.
배고프시죠?
Yes, we're gonna grab some salmon, salmon cream cheese bagel.
Yes, let's go.
<laughs> Let's go.
Let's go. 와, 조심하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와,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추운데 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에요.
맑아요, 하늘이.
Ooh, something smells
오! 아, 뭔 냄새야.
like cheapy.
저희는 이상한 길로 잘못 왔어요. 지금 이 길이 맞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Go down the hill and turn left.
Turn left.
아, 여기 워털루 쪽 근처구나. 워털루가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역 같은 그런 큰 역?
Oh, really? Waterloo is everywhere. It's uh, Waterloo University, Waterloo.
워털루. 어, 워털루라 그래?
Waterloo.
여기 워털루.
되는 거야. May I have the water, please?
워터.
막 이런.
어.
아, 그러네. Waterloo.
근데 워라고 안 해도 우와, 우와, 우타, 우와타.
아, Waterloo.
<laughs> 어.
Waterloo. 우리 Waterloo.
아, 너무 웃겨. 워터 먹을 것 같아.
내가 싸면
와, 우리 연어 베이글이랑 얘를 이렇게.
빨리. 나중에 보내주면 안 돼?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눈이야? 아, 근데 좀 부실하긴 하다. 이렇게 야채랑 사진에서 보는 거랑 좀 다르고, 이 onion crispy랑 아보카도, 연어, 크림치즈 들어있는데 일단 맛이라도 맛있으면 다행인데 간단히 먹고 다른 데 가서 또 뭐 맛있는 거 먹자.
너무 부실해. 그러니까. 너무 부실해. 좋아. 어, 맞아. 그게 나아, 이걸로 그냥. Sesame seed.
너무 귀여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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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는, 진짜 맛있는데. I think about that bad.
이거 뭐 라떼 아트도 안 하고 여기 다 흘리고 주네.
그게 컨셉인가 봐.
와우. 저 여기 너무 실망이에요. 되게 기대하고 왔는데 라떼 아트도 안 해주고 여기 이렇게 다 흘리고 줬어요. 맛이라도 맛있어라 진짜 제발. 여기 말차 라떼 진짜 맛. 여기 바로 옆이 나 동생 일하는 카페야. 거기가 커피 맛있대. 그러니까 거기 커, 커피 진짜 맛있거든.
이것도 막 그닥 맛있어 보이진 않아. 아, 나쁘진 않다. 배고파서 그래. 아보카도랑 연어랑 크림치즈 들어있어요. 그냥 내가 생각한 그런 맛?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런 거 없어.
괜찮은데? 말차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안 먹고 싶게 생겼지만
진짜? 아, 진짜 너무 안 먹고 싶게 생겼어.
그냥 딸기 젤리?
그리고 막 징그러워.
딸기 젤리? 응. 달달하고. 별로야?
음. 근데 막 절대 사 먹을 것 같은 맛은 아니네요.
괜찮지 않아?
<laughs> 정말 나쁘진 않네요.
응. 맞아, 그냥 귀여우니까 한번 먹어보는 정도.
응, 응, 그치?
있는데 그거 치워. 아, 너 그 앞에 키캣 바구니가 하필 또 왜 있냐고.
그래, 내가
아, 진짜 너무 웃겼어. 그 도미도 알아?
나와보라고. 바퀴를 누가 해? 걔가 해지, 내가 해지. 그래서 나와보려니 걔가 진짜 나왔잖아.
That one is finished?
I am finished.
Yes.
Okay. I'm actually not gonna be using this. <laughs> Thank you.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이대로 다. 저희는 이 차로 이제 마파두부랑 탄탄면 먹으러 <laughs> 탄탄면 먹으러 중식당을 가려고요.
태양면.
지금 저 베이글로 성이 안 차. 그냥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
<laughs>
러셀 스퀘어 스테이션에서 한 삼 분 정도 거리? 진짜 좀 맛집 느낌이거든요. 저희 마파두부랑 우육탕면 시켰거든요. 이거 먹고 이제 어디 갈까?
Chinatown.
<laughs> 차이나타운 갈 거예요.
We're gonna go to Chinatown and have some hot tea.
마파두부랑 우육탕면이 나왔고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Good! Good! 뭔가 맛있어 보여요, 되게.
음.
고수가 들어있어요. 고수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요.
좋아하시나요? 아, 면 딱 좋아. 에피타이저.
놀아도 되고. 일단 봐서 그냥.
그냥 인사하고 나서.
어. 와, 하늘 봐봐, 언니. 나는 이런 하늘 보면 기분 좋아진다? 이렇게?
나 완전 구름파거든?
<laughs> 그래?
외국이 구름이 진짜 예뻐.
어, 맞아, 맞아.
한국보다 외국이 구름이 더 예뻐.
저기 선생님 죄송한데 구름파는 뭐예요? <laughs> 구름파는, 구름파는 뭔가요?
구름에 환, 구름, 구름에 환장하는 사람.
무슨 어디 조폭 두목 <laughs> 무슨 깍두기파처럼 구름파래.
P I G E O N.
비둘기가 영어로 pigeon이구나. 어, 뭔가 평화로워.
Ain't nothing but a G thing, baby. Two low down G, so we crazy. Perfection is perfection, so I'm
너무 추워요. 목도리 안 가졌으면 죽을 뻔. 어, 사람 많은데? 어, 깜짝이야. 여기는 저번에 제가 스콘 먹으러 왔던 집인데 맛있어서 왔어요. 코벤트 가든 근처거든요. 저희는 여기 애프터눈 티에 스콘 티 세트를 시켰고요. 스콘 진짜 따뜻하고 맛있거든요. 부드러워요. 여기 앉아서 사진도 정리하고 쉴 예정입니다. 저희 하도 걸어다녔더니 조금 지쳤거든요. 아, oh my god! 누가 스콘을 그렇게 해서 먹어! 저기요.
<laughs> 어떻게 먹어야 돼?
어머, 어머. 제가 스콘 먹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반을 잘라서 여기다가 부탁드려요. 그리고 근데 이게 있다. 코널파랑 데번파가 있거든? 코널파는 뭐냐면 딸기잼을 먼저 바르고 버터를 바르는 파고, 데번파는 바르고 그 다음에 딸기잼을 먹는 순서? 어떤 게 좋아?
난 버터?
그치, 나도야. 잼 이렇게 발랐고요. 음! 진짜 촉촉하고. 저희는 이제 스콘 다 먹고 코벤트 가든 한번 그냥 구경하고 집 가서 조금 쉬다가 저녁에 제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러 나가려고요.
Yes, no bad. Hands up if you don't believe that I can do this. Thank you so much. <laughs> Hands up if you don't really care what I'm doing.
예쁘잖아. 어떡해. 대박.
<laughs> 예뻐. 런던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좋다. 여기서 한 번도 뭐 안 먹어봤는데.
맛있는 와인 한 잔만 해도 너무 행복하게 됐어.
그치? <laughs> 진짜 여기 와인 한 잔만 먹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여기서. 그치?
하우스 와인.
Bottle로 먹어야지. Bottle. <laughs> 어, 예쁘다. 수제비인가? 예쁘다. English rose.
Fading out slow, saying goodbye. So pour that whiskey, let it burn fine. Laugh at the scars that proof I'm alive. We're all just living. Mm.
신발을 갈아 신고 다시 나옵니다, 저희는. 역시 편한 신발이 최고야. 으로 나왔어요. 근데 저 불은 언제 켜질까요?
사람들이
The thing is, I would have to like work out your shift, so I'd be able to surprise you on the exact.
망고. 이거 어때?
되게 귀여워.
괜찮나요?
귀여운데?
이 색깔이 봐봐. 검정보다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 얼마야?
한 오만 원 정도? 근데 평소에 내가 이거를 집에 근데 나 이런 검정 가방이 조그만 게 있어.
하지 마, 그럼.
근데 뭔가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아. 이런 바지도 뭔가 편하게 입기 괜찮다. 근데 왜 이렇게 커?
Ben bir tane tekli buldum. Ve bayağı ucuz şey verdim. O tekliyle bunun altın
어, 맥주 먹다가 너무 배고파서 피시앤칩스 먹으려고 왔어요.
Um, I don't think so because she's with uh Gülşah, I think, because twenty or
아, 아니 아니야. 그럼 응,
아니, 하지 마.
thirty minutes, then we will meet.
일단 먹어보자.
I said that. I don't need. Okay. You can eat if you want.
Cocktails. Beer? Any beer?
I like all of the drinks, but mostly uh, I drink cocktails.
Maybe?
But if you want to take the shot, yeah, I I drink.
Cocktails.
It's okay.
Never mind. Oh. Can be a disadvantage sometimes. It costs a lot to get drunk.
In London, yeah,
So expensive.
yeah.
저희 피시앤칩스 먹고 펍을 가고 있습니다. 가서 춤추고 예, 원래 어, 제 친구도 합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와.